보겠습니다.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하 십사 장 일 절에서 이십 절까지입니다. 사무엘하 십사 장 일 절에서 이십 절까지 우리 다 찾으신 줄 알고 우리 같이 함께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왕의 마음이 압살롬에게로 향하는 줄 알고 드고아의 사람을 보내 거기서 지혜로운 여인 하나를 데려다가 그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너는 상주가 된 것처럼 상복을 입고 기름을 바르지 말고 죽은 사람을 위하여 오래 슬퍼하는 여인같이 하고 왕께 들어가 그에게 이러이러하게 말하라 하고 요압이 그의 입에 할 말을 넣어주니라. 드고아 여인이 왕께 아뢰 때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이르되 왕이여 도우소서 하니 왕이 그에게 이르되 무슨 일이냐 하니라. 대답하되 나는 진정으로 과부니이다. 남편은 죽고 이 여종에게 아들 둘이 있더니 그들이 들에서 싸우나 그들을 말리는 사람이 아무도 없으므로 한 이가 다른 아이를 쳐 죽인지라. 온 족속이 일어나서 당신의 여종 나를 핍박하여 말하기를 그의 동생을 쳐 죽인 자를 내놓으라. 우리가 그의 동생 죽인 죄를 갚아 그를 죽여 상속자 될 것까지 끊겠노라 하오니 그러한즉 그들이 내게 남아있는 숯불을 꺼서 내 남편의 이름과 씨를 세상에 남겨두지 아니하겠다 하니 왕이 여인에게 이르되 네 집으로 가라. 내가 너를 위하여 명령을 내리리라 하는지라. 드고아 여인이 왕께 아뢰되 내 주 왕이여 그 죄는 나와 내 아버지의 집으로 돌릴 것이니 왕위는 허물이 없으리이다. 왕이 이르되 누구든지 내게 말하는 자를 내게로 데려오라 하니라. 여인이 이르되 청하건대 왕은 왕의 여호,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사 원수 갚는 자가 더 죽이지 못하게 하옵소서. 내 아들을 죽일까 두렵나이다 하니 왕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아들의 머리카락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여인이 이르되 청하건대 당신의 여종을 용납하여 한 말씀을 내 주 왕께 여쭙게 하옵소서 하니 그가 이르되 말하라 하니라. 여인이 이르되 그러면 어찌하여 왕께서 하나님의 백성에게 대하여 이 같은 생각을 하셨나이까? 이 말씀을 하심으로 왕께서 죄 있는 사람같이 되심은 그 내쫓긴 자를 왕께서 집으로 돌아오게 하지 아니하심이니이다. 우리는 필경 죽으리니 땅에 쏟아진 물을 다시 담지 못함 같을 것이오나 하나님은 생명을 빼앗지 아니하시고 방책을 베푸사 내쫓긴 자가 하나님께 버린 자가 되지 않게 하시니이다. 이제 내가 왕, 내가 와서 내 주 왕께 이 말씀을 여쭙는 것은 백성들이 나를 두렵게 함으로 당신의 여종 스스로 말하기를 내가 왕께 여쭈면 혹시 종이 청하는 것을 왕께서 시행하실 것이라. 왕께서 들으시고 나와 내 아들을 함께 하나님의 기업에서 끊을 자의 손으로부터 조, 주의 종을 구원하시리라 함이니이다.
당신이 여종이 스스로 말하기를 내 주 왕의 말씀이 나의 위로가 되기를 원한다 하셨사오니 이는 내 주 왕께서 하나님의 사자같이 선과 악을 분간하심이니이다. 원하건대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왕과 같이 계시옵소서. 왕이 그 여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바라노니 내가 네게 묻는 것을 숨기지 말라. 여인이 이르되 내 주 왕은 말씀하시옵소서. 왕이 이르되 이 모든 일에 요압이 너와 함께 하였느냐 하니 여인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 왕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옵나니 내 주 왕의 말씀으로 좌로나 우로나 옮길 자가 없으리이다. 왕의 종 요압이 내게 명령하였고 그가 이 모든 말을 왕의 여종의 입에 넣어주었사오니 이는 왕의 종 요압이 이 일을 형편을 바꾸려 하여 이렇게 함이니이다. 내 주 왕의 지혜는 하나님의 사람 사자의 지혜와 같아서 땅에 있는 일을 다 아시나이다 하니라. 아멘. 본문은 우리는 사무엘하를 같이 함께 묵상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에는 사무엘하 십사 장에서 십오 장까지를 묵상하는데요. 압살롬의 이야기가 등장하고 있죠. 우리 지난주는 십일 장, 십이 장을 같이 함께 살펴봤어요. 십일 장, 십이 장에서는 다윗의 범죄, 밧세바 사건을 같이 함께 살펴봤죠. 아마도 다윗의 인생 가운데 변곡점이 있다면 바로 이 부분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승승장구하던 다윗이 이제는 범죄로 인해서 내리막길을 내걷게 되는 그 장면이 바로 여기부터 시작되는 것이죠. 물론 다윗은 회개를 합니다. 그러나 회개와 그 죄에 대한 책임은 다른 영역이에요. 어, 죄에 대한 그 결과가 남아있고 그 죄에 대한 결과들이 이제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알 수 있냐면요, 십일 장, 십이 장 다윗의 범죄가 끝난 이후에, 끝난 직후에 십삼 장 일 절을 한번 보시죠. 십삼 장 일 절을 보니까 뭐라고 시작을 하냐면 그 후에 이 일이 있으니라 라고 하면서 시작해요. 그러니까 하야 아하르켄이라고 하거든요. 이 문장은 성경에 열 번밖에 등장하지 않아요. 그 열 번의 내용들은 앞의 내용과 연관되어서 곧바로 진행되는 그런 사건들을 말할 때, 어, 쓰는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깊은 연관성을 갖는 거예요. 그러므로 십삼 장부터 시작되는 그 압살롬의 사건은 다윗의 그 범죄 사건과 연결되는 연속선상에 있는 사건이라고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 십사 장의 배경이 되는 십삼 장 어떤 내용인지 여러분 다 아시지 않습니까? 자기의 누이 암논을 자기의 누이를 욕보인 그 큰형 암논을 어떻게 해요? 압살롬이 복수하는 내용, 살해하는 내용이 담겨져 있어요. 그리고 압살롬이 도망을 치죠. 어디로 도망치죠? 도망을 치는데 십삼 장 삼십팔 절에 의하면 그술이라고 하는 지역에 도망을 칩니다. 예루살렘에서 대략 한 북쪽으로 이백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 곳이거든요. 여기로 도망한 이유가 있어요. 왜냐하면 여기는 압살롬의 외할아버지 땅이에요. 사무엘하 삼 장 삼 절에 보니까 압살롬의 외할아버지가 그술왕 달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압살롬이 삼 년이라고 하는 시간을 보내죠. 여러분, 이 삼 년이라고 하는 시간 동안 아버지를 피해서 도망가 있는 압살롬이 있지만 사실은 그를 떠나보낸 이 다윗의 심정을 한번 생각해보지 않으시겠습니까? 장남이 죽었어요. 다윗에게는 모두 열아홉 명의 아들이 있었습니다. 어, 첫째 암논이 죽은 거예요. 어, 둘째는 길르압, 뭐 역대상에 의하면 다니엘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이 길르압은 한 번도 나오지 않아요. 어, 아마 일찍 죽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럼 그 이후에 왕위를 이어야 될 사람 누구냐면 압살롬입니다. 셋째. 어, 압살롬은 그러나 형제를 죽인 사, 죽인, 죽인 사람이에요. 어, 그러나 죽였지만 그도 사실은 아들이죠. 이 복잡한 마음이 있는 거예요. 첫째는 죽었지, 셋째는 도망쳤지, 그러나 셋째는 첫째를 죽였지. 복잡한 마음, 그 복잡한 마음을 십삼 장 삼십구 절인데요. 십사 장의 가장 직전 절입니다. 이렇게 표현해요. 제가 이걸 새 번역으로 읽어드릴 테니까 한번 들어보십시오. 얼마나 잘 표현했는지. 삼십구 절입니다. 그러나 그 사이에 다윗 왕은 암논을 잃었을 때 받은 충격도 서서히 가라앉았고, 그러니까 암논을 죽였을 때 받았던 그 충격이 있었던 거예요. 그러나 삼 년이라는 시간 동안 서서히 가라앉았고, 그리고 오히려 압살롬을 보고 싶어하는 마음이 점점 간절해졌다. 그러니까 삼 년이라는 시간 동안 분노는 가라앉고 그리움이 올라가는 그런 시간을 보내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선뜻 데려오지 못해요. 선뜻 데려오지 못하죠. 그때 다윗 옆에서 있었던 가장 친했던 한 장수가 다윗의 마음을 읽어냅니다. 그게 바로 일 절입니다. 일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왕의 마음이 압살롬에게 향하는 줄 알고. 스루야는 다윗의 누나예요. 그러니까 요압은 다윗의 조카죠. 동시에 다윗의 충직한 부하입니다. 그 부하가 다윗의 마음을 탁월하게 읽어내고 그리고 다윗을 위해서 움직여내는, 움직이는데 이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 절 함께 읽으면요. 시작. 드고아의 사람을 보내 거기서 지혜로운 여인 하나를 데려다가 그에게 처, 이르되 청하건대 너는 상주가 된 것처럼 상복을 입고 기름을 바르지 말고 죽은 사람을 위하여 오래 슬퍼하는 여인같이 하고. 드고아라고 하는 지역은 예루살렘에서 남쪽으로 십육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 지역이에요. 자료에 의하면 드고아라고 하는 지역에는요, 전통적으로 지혜자들이 모여 사는 곳이다라고 하는 어, 기록이 있어요. 그곳에서 지혜자의 장소에서 탄 지혜로운 여인을 수소문하는 것이에요. 이유는 단 하나였죠. 뭐예요? 다윗의 마음을 움직이기 위해서 지혜로운 여인을 수소문하는 것이었어요. 그리고 다윗이 거기에다가 요압의, 아, 요압이 거기에다가 지혜를 더하죠. 어떤 차림과 어떤 태도로 어떤 말을 해야 될지 그 여인에게 알려줍니다. 오늘 본문은 이십 절까지 있어요.
그 이십 절까지는 다윗이 그 여인과 대화를 나누는 내용으로 담겨져 있거든요. 자, 어떠한 내, 이야기를 나누는지, 어떠한 상황이 펼쳐지는지 사 절 한번 보겠습니다. 사 절 함께 읽죠. 시작. 드고아 여인이 왕께 아뢰 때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이르되 왕이여 도우소서 하니, 드고아 여인이 드디어 다윗에게 들어가요. 그리고 겸손한 자세, 존중의 자세로 엎드려서 말하는 거예요. 왕이여 살려주십시오 라고 말하는 거예요. 오 절, 그러자 다윗이 이야기하죠. 무슨 일이냐, 말해봐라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오 절 하반절부터 칠 절까지 그 드고아 여인이 자신의 이야기를 이야기하는데요. 그 이야기를 제가 요약해 볼게요. 요약해 볼 테니까 여러분들 성경 보시면서 어, 이 이야기 어디서 들어봄직한데? 라고 하는 것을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제가 요약해 봅니다. 첫 번째, 두 아들이 있었습니다. 두 번째, 두 아들이 들에서 싸웠습니다. 세 번째, 그런데 한 형제가 다른 형제를 죽였습니다. 네 번째, 그러나 문제는 그 죽인 아들이 그 죽였다라고 하는 것 때문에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받을 것이 염려되니까 살아갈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라고 하는 것이 이 드고아 여인의 상소였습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 들으면서 혹시 생각나는 이야기가 있지 않으십니까? 맞아요. 이 드고아 여인의 이야기는요, 마치 가인과 아벨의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요. 물론 진짜 의도하는 바는 암논과 압살롬이겠지만, 여러분, 근데 여기에서 우리가 힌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압살롬 이야기는 현대판 가인과 아벨 이야기라는 거예요. 다윗의 범죄 이후에 계속되는 이 결과들을 보십시오. 마치 가인과 아벨의 사건이 다시 한 번 더 재현되는 듯한 사건이 지금 다윗의 인생 가운데 펼쳐지고 있는 것이에요. 아무튼 드고아 여인이 이러한 상소를 올리는 이유는 단 하나죠. 아들 살리겠다라고 한 이유 때문이에요. 지금 칠 절에 보니까 온 족속이 이 아들을 죽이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사실 이 칠 절에 온 족속이라고 하는 말은 친척으로 바꾸는 말이 더 좋을 것 같아요. 가까운 친척들이 자기의 형제를 죽인 그 피해자를 위하여 피해 복수자, 어, 히브리어로는 고엘이라고 이야기하죠. 고엘이 되어서 그 죄를 갚아주기 위해서 다른 아들을 죽이겠다라고 하는데 결국에는 결과적으로 자기 두 아들이 모두 죽겠다라고 하는 거죠. 자기 숯불이 꺼지겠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보호해 주십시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이 이야기를 듣자 다윗이 아주 간단하게 대답합니다. 팔 절과 십 절 이야기예요. 팔 절과 십 절 눈으로 한번 보십시오. 한마디로 말하면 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걱정하지 마라. 그만 말해도 돼. 내가 다 알아서 해줄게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에요. 그러자 이 여인이요, 좀 지혜로운 것 같아요.
어, 구두 계약의 효력인 구체적 진술이 들려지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서인지 한 번 더 더 요청해요. 십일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일 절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여인이 이르되 청하건대 왕은 왕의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사 원수 갚는 자가 더 죽이지 못하게 하옵소서. 내 아들을 죽일까 두렵나이다 하니. 이미 이전에는요 다 얘기했어요. 얘기하고 팔 절과 십 절에, 십일, 십 절에서 다윗이 그래 내가 그렇게 할게 그렇게 할게 라고 이야기했지만 이 여인이 집요하게 다시 한 번 더 물어보는 것이에요. 그러자 다윗이 이야기합니다. 왕이 이르되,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왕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아들의 머리카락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왕이 뭐라고 해요? 십일 절에 보니까 내 아들의 머리카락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겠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에요. 이, 여러분 이게 성경의 아이러니입니다. 다윗이 머리카락 하나도 떨어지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한 그 대상이 누구예요? 이 드고아 여인의 가상의 아들이에요. 그러나 이 드고아 여인이 만들어낸 그 이야기 사실 누구를 말하는 것이에요? 가상의 아들인 것 같지만 이 드고아 여인이 진짜 말하는 그 사람은 누구냐면 그 압살롬인 것이에요. 그러므로 다윗이 말하는 그 머리카락 하나도 떨어지지 않겠다라고 말하는 그 대상은요, 사실은 압살롬입니다. 그런데 성경 가운데 머리카락이 자랑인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 사무엘하 십팔 장 구 절에 보니까 그 사람 압살롬이에요. 이게 성경의 정말 아이러니이죠. 아무튼 이 이야기를 듣자 이 여인은 이제 됐다 싶었는지 십이 절부터 십사 절까지 진짜 하고 싶은 말을 합니다. 자신이 여기에 온 목적을 이제 말하는 것이에요. 십이 절 이야기하죠. 제가 한마디만 더하게 해주십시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자 다윗이 오케이 좋아, 한마디 더 해봐라 이야기해요. 그러자 십삼 절 십사 절 이야기하죠. 십삼 절 십사 절 이 여인이 진짜 하고 싶었던 이야기가 무엇인지 한번 우리 같이 읽어보지 않으시겠습니까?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인이 이르되 그러면 어찌하여 왕께서 하나님의 백성에게 대하여 이 같은 생각을 하셨나이까? 이 말씀을 하심으로 왕께서 죄 있는 사람을 같이 되심은 그 내쫓긴 자를 왕께서 집으로 돌아오게 하지 아니하심이니이다. 뭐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왕이시여, 그런데 왜 왕, 왕은 왕자님 돌아오게 허락하지 않으십니까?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자 십사 절 더 이어서 이야기합니다. 시작. 우리는 필경 죽으리니 땅에 쏟아진 물을 다시 담지 못함 같을 것이오나. 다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는 필경 죽는다. 사람은 다 죽는다. 땅에 쏟아진 물은 다시 담지 못한다 라는 것이에요. 누구를 이야기하는 걸까요? 이미 죽은 암논 이야기하는 거예요. 암논은 이미 죽었지 않습니까? 그 암논 다시 살릴 수 없습니다. 그러나 계속해서 읽으면요, 하나님은 생명을 빼앗지 아니하시고 방책을 베푸사 내쫓긴 자가 하나님께 버린 자가 되지 아니하게 하시나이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면 내쫓겨진 자도 다시 회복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앞에서 암논이 죽은 것에 대해서 어쩔 수 없다라고 이야기한 다음에 이야기하는 거 누구예요? 쫓겨난 사람, 그 압살롬 회복시키는 거, 그거 그렇게 하는 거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리고 나서 십오 절부터 십칠 절까지 자기가 여기에 왜 왔는지를 다시 한 번 더 이야기해요. 여기에 온 이유는 친척들이 제 아들 죽이, 죽이려고 했기 때문에 그래서 왔습니다. 십칠 절, 다윗 왕이라면 제게 안전이 보장될 것 같아서 당신에게 찾아왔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여러분, 여러분이 다윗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어, 이거 뭔가 냄새가 나는데? 맞아요. 다윗이 눈치를 챕니다. 이거 누군가가 시킨 거구나. 그래서 십팔 절에 이야기하죠. 왕이 그 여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바라노니 네가 내게 묻는 것을 숨기지 말라. 여인이 이르되 내 주 왕은 말씀하옵소서. 너 숨기지 말고 얘기해. 너 뭔가 냄새가 나. 숨기지 말고 얘기해. 그러자 여인이 이야기해요. 네, 말씀하십시오. 그러자 왕이 물어보죠. 십구 절 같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왕이 이르되 이 모든 일에 요압이 너와 함께하였느냐 하니 여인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 왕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옵나니 내 주 왕의 말씀을 좌로나 우로나 옮길 자가 없으리이다. 왕의 종 요압이 내게 명령하였고 그가 이 모든 말을 왕의 여종의 입에 넣어주었사오니. 이거 요압이 시킨 거 맞지? 말하자 네, 맞습니다 라고 말해요. 이십 절, 요압이 왕의 마음을 알고 이 상황을 잘 되게 해보려고 이 일을 꾸민 것입니다. 그러나 당신은 지혜롭기 때문에 다 아실 것입니다 라고 말하는 것이죠. 이게 오늘 본문이에요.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이 다윗이었다면 여러분 이 이야기를 듣고 그리고 이 이야기 속에서 요압이 했다라는 것을 눈치채고 그 사실을 들었을 때 여러분은 어떠셨을 것 같으, 같으십니까? 여러분이 만약에 다윗이라면 지금 여인이 하는 이 모든 말을 사실 모두 다 들었을 때 내가 이 지금까지 들었던 이 여인의 이야기가, 믿으면서 들었던 이 이야기가 사실은 요압의 책략이었다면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이 어떠시겠습니까? 아니, 조금 더 생각해서 어, 과연 보고 싶은데 요압이 움직일 때까지 내 마음이 그렇게 일어나는데도 압살롬을 돌아오지 못하게 만드는 것은 과연 무엇 때문입니까? 여러분, 우리도 그럴 때가 있지 않으십니까? 뭔가를 하고자 하는 마음의 갈망이 있는데 선뜻 하지 못하고 주춤거리게 만드는 때가 있어요. 다윗에게는 그것이 무엇입니까? 다윗은 압살롬이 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압살롬을 함께하고 싶었으나 그러나 요압이 움직이기 직전까지도 그것을 선뜻 하지 못하는 이 주춤거림. 과연 다윗에게 무엇이 있었기 때문에 그 주춤거림이 있었고 머뭇거림이 있었을까요? 그건 아마도 다윗에게 있었던 죄로 인한, 인한 짓눌림이 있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사무엘하 십이 장 십 절에서 말씀하셨어요. 다윗, 너 너희 집에서 칼이 떠나지 않을 거야. 그런데요, 정말 그 일이, 그 말씀하신 이후에 곧바로 십삼 장 일 절에서 보듯이 그 일이 있은 직후에 곧바로 미끄러지듯이 그 일이 정말 이어지는 거예요. 다윗의 집에 칼이 없어지지 않는 것이에요. 그때 다윗이 어떻게 짓눌리지 않을 수가 없겠습니까? 아무리 회개했고 하나님께서 용서하셨다고 하지만 그 죄에 대한 책임이 계속되어지는 이 상황을 보고 있는데 어떻게 이 마음이 먹먹하고 죄로 인한 후회와 짓눌림이 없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랬기 때문에 압살롬을 생각할수록 주저할 수밖에 없었던 그 안타까움이 이게 있는 것이겠죠. 여러분, 이게 죄의 특성입니다. 죄는 우리의 마음을 짓눌러요. 우리의 마음을 곤고케 해요. 우리를 자꾸 주저하게 만들어요. 자꾸 비틀, 비틀어지게 만들어버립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다가갈 수 있는 또 하나의 결론은 우린 죄를 멀리해야 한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지금 이 본문은 다윗의 그 범죄가 없었다면 일어나지 않았을 상황인 것이죠. 또한 다윗에게 남아있는 여전히 죄로 인한 짓눌림 때문에 계속해서 머뭇거리는 그 다윗을 보게 됩니다. 다윗이 어떠한 죄를 지었는지 여러분 혹시 아세요? 다 알죠. 모르시는 분이 없죠. 십일 장 십이 장 같이 함께 묵상했기 때문에 다윗이 어떤 죄를 지었는지 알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범죄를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요, 십이 장 십 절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이제 네가 나를 업신여기고 헷사람 우리아의 아내를 빼앗아 내 아내를 삼았은즉 칼이 네 집에서 영원토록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다 하셨고 라고 이야기해요. 우리아의 아내를 빼앗았다라고 하는 것은 사실이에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보시는 것은요, 우리아의 아내를 빼앗았든 우리아를 사지로 몰아넣었든 하나님께서 보시는 죄는 바로 이것입니다. 네가 나를 업신여겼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업신여겼다라고 하는 말은요, 구약에 사십 번 등장합니다. 바자라고 이야기하거든요. 다른 표현에 의하면요, 업신여기다라고 하는 말은 가볍게 여기다 또는 소중히 여기지 않다라고 하는 의미예요. 그러므로 다윗이 범한 죄는 하나님을 가볍게 여겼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에 대한 태도로서 우리아의 아내를 범했던 것이고 우리아를 사지로 몰아넣었던 것이지, 다윗이 범한 죄를 한마디로 말하라 라고 한다면 그것은 하나님을 업신여겼다, 가볍게 여겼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오늘 이 아침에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을 업신여기지 않는 삶의 자세가 우리 가운데 필요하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이름을 가볍게 여기지 마십시다. 여러분, 그러나 무엇이 하나님의 이름을 가볍게 여기는 것일까요? 우리가 죄에 대해서 소극적인 방법과 적극적인 방법이 있지 않습니까? 그 죄를 제거하는 것과 죄가 아닌 것을 구하는 방법이 우리에게 죄를 해결하는 방법이에요. 소극적으로는 업신여기지 않는 것이 있다면 적극적으로는 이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이름을 가볍게 여기지 않는 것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요, 하나님의 이름을 가볍게 여기지 않다, 하나님의 이름을 무겁게 여기다, 하나님의 여기, 이름을 천하게 여기는 것이 아니라 소중하게 여기다라고 하는 이름의 그 뜻을 가진 또 다른 단어가 있는데 그건 뭐냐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다라고 하는 단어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요, 하나님 업신여기지 마십시다. 아니요, 보다 적극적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 올려드리는 삶을 사십시다. 이것이 다윗이 죄를 범했던 삶과 정반대되는 삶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이 우리의 삶 가운데 가장 귀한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에요. 우리의 삶이 죄로부터 짓눌리지 않기 위하여 그 죄를 제거하는 방법도 있지만 보다 적극적으로 능동적으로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삶, 그것이 바로 죄에 짓눌리지 않는 삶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이 어떠한 삶일까요? 그것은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에요. 내 삶의 주가 하나님이신 것을 선포하고 고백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삶 가운데 하나님이 주가 되시고 하나님이 나의 도움이신 것을 선포하는 가장 적극적인 행위가 있습니다. 그게 혹시 뭔지 아십니까? 그것은 바로 찬양이에요. 우리가 찬양할 때 그의 이름을 높여드리는 것입니다. 찬양할 때 하나님의 영광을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하루를 살아가면서 우리 같이 함께 찬양하십시다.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리고 하나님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는 그 찬송을 올려드리는 그 고백으로서 하나님을 무겁게 여기고 존중히 여기십시다. 그 존중히 여길 때 다윗이 죄로부터 짓눌려 압살롬을 데려오지 못하는 그 머뭇거림에서 정반대의 길로 갈 수 있는 것이에요. 죄로부터 멀리하고 죄로부터 완전히 떠날 수 있는 그 길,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는 그 길을 함께 걸어가시는 저와 여러분의 오늘 하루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함께 주신 말씀 가지고 함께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십시다.